섹션 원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하면서 왼발 스 w 크로스 왼쪽 사브리 오른발 백 왼발 사이드 섹션 두 오른발 크로스로 리커버 사이드 왼발 리커버 왼쪽 4분의 1 턴부터 롤링 마인 턴 4분의 1 포먼 1분의 1백 4분의 1 사이드 섹션 3 오른발 크로스 폴드 왼발 사이드 힐 하시면서 10시 30분 방향 만들어 주십니다 한 박자 폴드 오른발 스텝 가져오시고 왼발 포드 락, 브 리커버 크로스 턴

섹션 4 10시 30분 방향입니다. 오른발 포워드 터치 놓으시면서힙펌핑 오른발 체중. 마찬가지 왼발 힙펌핑 왼발 체중. 왼쪽으로 힙업 팔분의 3턴, 피벗턴 두번 하시면서 6시 방향까지 힙 롤링과 함께 오른발 포워드 피벗턴 한번더 피벗턴 6시 방향까지입니다. 섹션 5, 오른발 크로스 왼발 대각선, 킥, 백, 사이드 왼발 크로스, 오른발 오른쪽 다이아몬드 킥, 백, 왼쪽 4분의 1단 3시 방향 왼발 포워드 라스트 섹션, 섹션 6 오른발 왼발 포워드, 가멜, 워 오른발 포워드, 라 리커버 앤 카운트, 아웃, 아웃 하셔도 되고 힙롤로 사이드 섹션으로 되겠습니다 섹션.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2, 3, 4, one, two, three, four, five, s i 자, 이번 작품은 한 번에 리스타트가 있습니다. 5월에서는 섹션 4까지만 하시고 6시 방향에서 리스팅 하시면 되겠는데요. 5월 섹션 4부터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시 30분 방향 힙 펌프 오른발 1, 2, 3, 4 5, 6, 7, 8 까지 하시고 6시 방향 섹션 1으로 연결 1, 2, 3, 4, 5 5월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